홍반장 플렉스. 네, 오늘은 그 서울의 3대 짜장면 맛집 중에 하나로 알려진 공덕동에 있는 신성각을 처음 와보게 됐는데요. 이 집에는 뭐 다른 메뉴는 없고 짜장, 간짜장, 탕수육, 군만두 딱 4개만 있습니다. 값도 좀 싼 편이고요. 짜장이 5,000원, 간짜장이 6,000원, 군만두가 4,000원, 탕수육이 15,000원. 근데 탕수육도 아주 맛있다고 그러는데 저희는 뭐 인원수가 많지 않으니까 그냥 짜장, 간짜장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
이거 어느 게
된 거예요? 하고 있는 거예요? 자, 맛있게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성각의 명물 간짜장입니다. 눌러. 자, 그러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면발은 아주 탱탱하진 않습니다. 밀가루하고 물만으로 만든 면이기 때문에 다른 업소의 면하고는 좀 다릅니다. 타면의 특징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고요. 뭐랄까, 재료가 아주 신선한 느낌이라고 할까? 다른 집 짜장면하고 맛이 다릅니다. 또 다른 특징은 양념이 불맛이 살아있습니다.
저 웍 소리가 들리십니까?